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로마서를 끝내는 중학교 영어 로마서 칠 장 십이 절입니다. 십일 절 확인해 보겠습니다. For sin, seizing its opportunity through the commandment, deceived me, and through the commandment put me to death. 이는 죄라는 것이 계명을 통해서 그 기회를 붙잡으면서 나를 속이고 그 계명을 통해서 나를 죽입니다. 죽였습니다. 자, 본문을 보겠습니다. 십이 절. So then the law is holy and the commandment is holy, righteous and good. 그렇지만, 그렇지만 율법이라는 것은 거룩합니다. 네. 그리고 계명이라는 것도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법이기 때문입니다. But still, the law itself is holy and its commands are holy and right and good. 하지만 여전히 법 그 자체는, 율법 자체는 거룩한 것이요. 그 계명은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거룩한 것이죠. 의로운 것이고 선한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선하시죠. 하나님만이 의로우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법 또한 그렇습니다. English Standard Version입니다. So the law is holy and the commandment is holy and righteous and good. 그런데 법이라는 것은 거룩하고 계명이라는 것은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 것입니다. New American입니다. So then the law is holy and the commandment is holy and righteous and good. King James입니다. Wherefore the law is holy and the commandment holy and just and good. 그러므로 율법이라는 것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 것입니다. 관련 구절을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팔 절입니다. Now we know that the law is good if one uses it legitimately. 자, 그런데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That 이하를요. 율법이라는 것은 선하다라는 것을. 만약에 조건이 있습니다. 사람이 그것을 율법을 합법적으로 사용한다면 이라는 거죠. 율법을 죄를 짓기 위해서 사용하면 예, 문제가 발생하는 건데 율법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순종한다면 그러면 예, 그리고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율법을 존중한다면 그렇다면 율법은 선한 것이죠. 그 사람에게는 적어도. 예.
많은 사람들이 율법이 이상 율법이 죄를 짓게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율법이 죄를 짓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본성 때문에, 죄의 본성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시고 거룩하고 의로운 율법을 잘 사용해야 돼요. Legitimately, 합법적으로 옳게 사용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율법을 어, 율법으로 죄를 깨달았기 때문에 어 이건 하나님 탓이야, 율법 탓이야 이렇게 하는 사람들, 네, 말도 안 되는 거죠. 또한 그 반대로 율법은 끝났으니까 예수님께서 다 우리 죄를 감당하셨으니까 이제 마음대로 살아야 돼, 이런 것도 잘못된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의 율법과 그리고 우리 죄의 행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논하고 있고요. 음, 다른 성경에서는 또 이제 율, 그 믿음, 믿음과 행위에 대해서 이런 부분은 어떻게 보면은 한 토막으로만 본다면 굉장히 모순적인 거지만 네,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 부분을 자세히 바울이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